된다고.
와드는 안 사도 가, 자동으로 사진다. 나가면. 보면.
<coughs> 난 근데 버릇 돼가지고 그거 못 하겠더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원래 다 사고 가는데 그냥 한번 보여주려고 해봤. 나 이거 걸렸다.
뭐.
기쁨의 눈물.
난 이거 있다. 니코.
아, 이거 왜 있는 거야? 아, 이거만.
나 니코 이거 삼 종 세트 있다.
샀지?
나, 나 <laughs> 학교에서 문상 받았다.
아이고야, 걷다가 칠래.
조, 좋은 생활을 많이 해서. 아니, 작년에 받았는데 그거, 그거를, 그거를 내가 부모님한테 뺏겼어. 그래서 억울해가지고, 말도 안 하고 그냥 내가 확 그냥 따라서 박아버렸어. 이렇게를 가는 순간 쟤는 이미 전멸 빼는 것이요.
야, 근데, 아, 일단 와봐.
축구공, 축구공, 축구공.
나이스.
쪽으로 빼면 전멸 뺐다.
나이스. 됐어, 됐어. 어이구.
아이고, 아프다. 와, 내 마이크에 키보드하고 마우스 소리가 다 들어갔어.
오, 괜찮?
뭐 그런 기에 마이크 하나 사볼까? 예전에 쓰던 방송용 마이크가 하나 있는데.
야, 근데 홈플러스에는 안 팔더라, 이거.
마이크?
별로 좋은 거 안, 안 팔더라. 미니 마이크밖에 없더라.
네가 지금 쓰는 것도 미니 마이크 아니야?
이거는 좀 편하지, 쓰기가. 근데 그거는 너무 작아서.
그거 너무 작아가지고 그냥 들고 입에다 갖다 대야 되는 거야, 이거. 어? 야, 이렇게. 이게 아이가 삼 렙인가? 나이스. 좋았다.
눈을 와도 따버리는 거.
구른다. 구른다. 구른다 함께 구른다.
이래서 카타 장인이지. 나 그러고 보니까 블루 생겼네.
아, 블루?
아!
컴퓨터이 안 터지네.
내 동선이 매우 특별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을 거가.
어?
내 동선이 너무 특이한가?
와, 축구공 니 그거 샀었나?
아니, 나 이거 뽑혔다니까?
아, 그랬나?
나 이 조합해가가지고 이것도 와가지고 내가 그때 니한테 자랑하면서 우리 그거 두 개 다 했었잖아. 니 리신 끼고. 어?
그랬었네.
이 새끼 가정을 돌았어. 야, 너 잘 죽였다. 이 새끼 닭다리를 다 먹어버렸네.
지금 집 갔다 와도 개이득이네. 이거 먹어도 안 같아. 쟤 씨에스 왜 이렇게 못 먹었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 이 판도 칼살에는 글렀네. 응, 안 맞아. 오!
어? 뭐야?
맞아.
아, 나 감겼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잠깐만, 이거 더블 킬 각이다, 이건. 어? 트리플 킬?
적,
어? 잠깐만, 아, 트리플 킬.
적,
잘가.
아, 몰랐어. 들어갔나? 아,
오, 여기 먹는다.
비모스.
날아간다.
딱딱딱. 내가 먹었다. 거의 네가 먹었니?
바이. 니가 저 못 먹잖아.
그거 내가 잡았으면은 닭다리 다 내 거였지.
저 닭다리 먹으려고 왔는데 시체로 돌아가네.
아, 닭다리니까 그거 생각난다. 내 친구가 집에서 하는 짓을 얘기해줬거든.
와, 근데 저 스킨 멋있다.
내 친구가 막, 내 가족이 막 네 명인데 치킨 시키면은 닭다리가 먹고 싶어가지고 닭다리 빼가가지고 지 옷 주머니에다 넣은 다음에 방에서 조용히 씹어 먹었잖아.
스킨 멋있는데? 누가?
내 친구가.
야, 근데 저, 저 알이 진짜 현명하게 플레이한다.
그래가지고 우리 하- 우리 반 애들이 그 뭐지 우리 학교 그 치킨 나올 때마다 맨날 걔한테 그 소리 하거든.
날뛰고 있습니다.
어?
오, 뭐야?
여기 어 격으로다가 기분 보시고
반갑다. 어이구, 블루도 thank you.
<laughs> 또 블루 먹었나?
오케이, thank you.
<laughs>
모두, 어, 너 뭐야?
어이구 트리플 킬.
너 또 뭐야? 너 또 뭐야?
<laughs> 어이구 천별이 없어가지고 어이구 저거 뺏어 먹어. 어이구 어이 니 근데
잠깐! 잠깐 타임. 타임, 타임, 타임.
오케이. 하이 몰라. 아이 모르니. 죽을 뻔 했잖아. 니 들어 먹어. 나 돈 많아. 쪼잔하게 그런 걸로 내가. 아, 아, 십 스택.
북한 욕 중에서 세스게이라는 욕이 있다는데. 어?
안 돼, 내 미드. 야, 미드 좀 막아줘.
저거는 나가야지 자니까.
저 씨에스도 좀 먹고. 저것만 먹고 빼면 된다.
모른다.
오케이.
연이라면 다
됐다, 됐다. 야, 뭐야, 나 벌써 육 킬이야.
그렇게 개지랄을 떠셨는데. 쟨 스킬 그냥 아무, 아무, 어, 마치치.
저 친구 또 죽으러 왔네. 어이구, 경험치 맛있지?
아이고, 그냥 뭐 사이다처럼 그냥 뺑뺑 돌리시더만은 경험치 주실라고.
내가 근데 지금 잘 컸기 때문에 별로 상관이 없다. 내가 못 컸으면 지금. 아!
어깨는 배야 엉크 떴어.
쿼드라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난 카타 리메이크 되기 전에 자꾸
카타를 리메이크 되기 전에 궁만 써도. 오,
인생은 모두 한순간이지.
그냥 그냥 따다다다닥 지 알아서 칼 나타나는데 뭐. E W 난 뭐 궁이 두 개인 줄 알았다 그때 처음 할 때.
안녕. 그리고
<coughs> 카타장인 대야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누르면은 저 친구 딸기도 에이에스엠알 가능하냐?
팔 킬 먹어가지고 뭐 이제.
아, 니는 롤 먹방 하면 되겠네.
오우!
그러고 보니까 롤, 롤로 먹방 해라.
뭐? 롤로 못
킬 먹는, 킬 먹는 거 따다닥 <laughs> 잘라가지고 그것만 딱 올리면 된다 이거. 그러면 대리만족하겠지 그 사람이.
일단 bottom을 터뜨려야 상대가 칼썰에는 친다.
야, 킨드 밑에 이쪽. 어이구 하지마.
그냥 가! 쟤 맵리 안 하잖아. 어이구.
야, 킨드하고 하루도 안 건너갔네.
빠르게 빼야 돼. 안 될.
오, 야, 킨드가 미드 갔다. 축구공 간다. 왜 내가 엉뚱하니? 미니언 하나, 미니언 둘,
자네 뭐하나? 어?
미니언 셋.
알.
아리도 영, 공삼,
<coughs> 영삼공이랑
공삼공이.
여기, 여기 알이 있고 여기 킨드 있다. 가봐. 나간다, 간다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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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그렇지! 안 놔!
야, 이것도 뭐야?
붙여.
어, 그래. 같이 무적 되겠지. 응, 너 죽었어.
나 바텀. 아마테라.
죽을 일은 없지.
나 큐 삼, 이, 일,
야, 근데 지금 못 들어간다. 애 빠졌다.
삼, 이, 일 하니까 애가 다 빠졌다.
와, 축구공 자기 몸이 들어가네.
<laughs> 저번에도 이걸로 한번 망했다.
그리고 골입니다. 이런다.
이 다음에 가각을 한번, 아니다. 정강은 용광은 먼저 간다.
Hello.
정강은
씨에스는 서비스.
가각을 먼저 올리지 말고 속도가 나오는 걸로.
카타 그냥 쌉캐리인데 인정. 버스 기사.
내가 칠 달러라는 말 하면은 어떻게 될까?
이게 지금 칠 달이라고 하면 미친 사람이지.
<coughs>
오, yes.
얘가 이러면
아, 근데 저 정글애가 자꾸 나만 봐가지고 top도 한번 가줘야 돼. 야, 니도 온나? top 내상 빼가지고 그냥
난 이미 가고 있다네. 날라봤자
골입니다. 아니, 그럴 것 같으면 내가 왜 온 거야, 이씨.
누가 오라 했나?
넌 국물도 없다, 이제.
아니 형님, 형님아,
끝났다.
아니 형님아 와 그러세요.
내가 다 그냥 다 먹어버려. 아니, bottom은 킬을 그렇게 내가 어시랑 다 줬는데도 못 이겨?
설마 저, 니 바텀에 몇 번 갔니?
한 세 번 넘게 가서 나 킬 다 먹고.
세 번 가서 니가 세 번 다 성공했어 나.
아니다, 쟤도 킬 먹었다, 이즈도.
그니까 쟤들 지네들끼리도 잘했는데 왜 저러냐. 킨드도 바텀에 별로 안 갔는데.
아유.
야, 미드 좀 막아줘.
어, 어, 니가, 니가 내려가게?
내가 갔다 올게. 어, 내가 갔다 올게. 아, 다 죽였는데? 어이구, 어? 어이구.
야, 이러면은 우리 둘이 내려가서 쟤들 다 먹으면 되지.
아군이
어? 나 아리라고 맞짱 들고 있을게.
넌 뭐야? 내가 그렇게 탈 거라고 생각해.
아리가. 아, 아, 씨발, 아.
날뛰고 있습니다.
야야야야. 야야야. 나 아리한테 개뚜까 맞았어.
어디야?
도와줘. 에라이, 난 그냥 축구공이나 해야지. 야, 람머스가 골대 안으로 들어가니까
골입니다. 이러지.
어, 골입니다. 찌지 이런다.
<laughs> 쟤 그냥 내가 들어가기만 하면 쫄아가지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이고.
화끈한 콤보.
아니 근데 아리 콤보를 못 넣더라. 제 이를 반대 방향으로 쏘더라 그냥.
아, 근데 이는 아까 진짜 신중하게 쏘긴 쏘는데, 근데 그 신중한 것도 못 맞춘다.
근데, 근데 나하고 싸울 때는 신중하지도 않았다. 쟤 그냥 방향 감각이 그냥 오졌었다 그냥.
이는 당연히 피하는 캐릭터가 아니니까 정면으로 막기 캐릭터이기 때문에.
<laughs> 그냥 아니, 나 정면으로 맞지도 않았다. 그 완전 반대로 쏘더라 그냥.
어? 자네 나한테 지금 뭐 한 건가?
나 욕 먹는다. 거기서 애 들이지 마라. 어이구, 니가 근데 아 이거
이걸! 사기 많다.
적이 학살 중
어? 잠만.
아니 왜 우리 팀 지는 거야? bottom 그렇게 털었는데.
몰라? 바텀 그런가?
야, 미드 미야. 나 미드 빨리 밀게 그냥.
어, 왔다. 미드가 여기 오셨다. 행차하셨는데 다시 가셨다.
결국 아트록스가 다시 이기고 있었네.
아트록스도 여기 왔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지, 어, 이렇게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개꿀. 여기까지. 살려줘. 야, 쟤 뺐다. 얘 와드인가 본데? 아, 얘가 와드.
아, 존냐가 안 눌러졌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나이스. 내가 top 갈 테니까 막아. 그 친구 어차피.
도발 걸렸는데.
야, 니, 니 혼자 잡아야 된다. 내가 쫓아간다.
중입니다.
Nice. Top 내가 좀 밀어놓고 가야겠다.
아, 그래.
니 top 좀 밀래? 내가 mid 가서 쟤 다 잡을게. 응. 밀어. 이제 skill shot에 깜짝 놀랐다. Triple kill!
Quadra kill.
Quadra까지.
<laughs> 어이구, 더블 kill. 왜? 야, quadra kill.
더블!
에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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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. 미안하다, 진짜 미안해.
이 친구, 돌진하네.
호이! 레오나 미안하지, 그래도. 다른 애들 같으면 왜 안 들어옴?
저런 거.
이러는데. 쟤도 미안한.
미안하면 미안할 짓을 하지 말라고!
내가 가면은 얘기가 다 끝날 것인가 안
하지 말라고, 새끼야.
으악, 살짝. 호아, quadra kill 뺐다!
Pentakill!
안 돼!
까비. 아, 나 pentakill하고 죽으려고 했는데.
이걸 아리한테 줘버리네.
인정.
이 새끼를 내가 아니,
야, 혼자 quadra 해줬으면 된 거지. 이제 밀어야지. 어이구, 어이구, 저 친구들 왜 저럴까?
이거는, 어이구. 이거는 이 영상 내, 내 영상 분량.
어이구, 저 친구들 왜 저래? 그래.
미안하면 미안할 짓을 하지 말라고. 어, 또 미안할 짓 하지 말라고 한번 해볼까?
가자.
미안할 짓은 안 하면 된다.
얘부터.
나는 여기서 죽는 건가 설마? 어, 싫어 내놓아라. 어이구.
저런 거는 빼, 빼, 빼.
아?
제 이즈놀이라고 한, 아니, 카이사 물어란다.
야, 씨, 나 정당한 영광을 먼저 올려.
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제 네 몸간 하이테크.
아니, 미니 음악 도발 꿀.
어이구, 당신이 먹었네.
어이구, 안녕. 살아서 보자.
응, 안 갈 거야. 내가 왜 가? 밀어. 밀고 들어가. Nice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오, 왜?
응?
저 새끼 야반도주다. 이리와.
니네 친구들 다 죽였어, 들어온 <laughs>
밀어. 난 끝까지 최선을 다해.
이리 와, 친구야. 내가 죽더라도 쟤는 포탑을 몇 대, 아이고. 포탑 따블로.
어이구, 아트록스 너무 무리야. 실시간 아이가.
어, 맞다.
그러니까 영상 더 이상 질질 끌면 재미가 없단께. 어?
나 영상이 계속 검은 색깔로 나오고 있는 거야.
더 이상 질질 끌다 보면 사람들은 보기가 싫어지게 돼 있다. 그래, 이제 그렇게 딜 팍팍 넣어, 계속.
야, 나 롤형.
너무 끌겨.
아! 다시 돌아간다! 와, 저거 들어갔으면 나 초고,
야, 쟤한테 어그로 끌리면 안 돼. 밀어.
나 저거 들어갔으면 초고속으로 죽었을 거다.
그냥 밀어붙이면 쟤네 못 들어온다.
미안.
들어오면 따면 되거든.
야, 쭉가, 쭉가, 딸피건 나발이건 그냥 들어가. 어, 이건? 살려주세요. 어! 이걸 다 진다고?
어이구.
초고속 스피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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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어디 쟤네 미드에 어그로 가 있거든. 그럴 수밖에 없고.
어, 야, 잠깐만, 킨드. 야, 애들 다 글로 가는 것 같은데? 어?
야, 뒤에서 여기 오네. 와, 나 못 믿다, 이거. 심한데, 이거. 니가 다 따라도 되겠다. 어이구, 이게.
음, 이거를 뻔했잖아, 이거. 그래도 안. 이제 딜 넣을 수 있는 애가 없다. bottom도 그렇게 했는데.
아, 용 간다.
아씨, 이거. 어, 와드 바뀌었네. 어, 땡. 아, 썼는데.
그냥, 쟤네 용 먹는 거 뺏어 먹을 수가 없.
야, 뭔데? 쟤 먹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못 따라가겠다.
뭐?
아, 너무 좋아. 야스민이 그 상태로 쭉 앞으로 가. 나간다, 나간다, 나간다.
저 여기 또 있던데.
자, 들어가!
또 있어.
밀어, 밀어, 밀어. 지금 밀면 끝난다. 지금 밀면 끝난다.
정광석화!
쟤 둘이 없을 때 밀어야 돼.
밀어, 밀어, 밀어. 좋더라도 지금 밀어.
나 힐해야 돼. 오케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밀어. 끝났다.
이제.
나이스.
나이스. 이제.
그냥 밀면 끝난다.
에라이 자식들아. 가서 카트라이더나 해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진짜 다행이다.
이제.
찌지.
그 게임, 찌지.
째제. 진짜 이 판 지면 끝날 뻔했.
이 판 졌으면은 가, 절갈 뻔했네, 진짜.